어, 대통령의 수정 지시로 대리 구매도 가능해졌습니다. 어, 마스크 오부제, 그리고 새롭게 바뀐 대리 구매 어떻게 됐는지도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은 요거를 좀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출생연도의 끝자리 칠십일 년생과 칠십육 년생, 팔십일 년생과 팔십육 년생 등등은 오늘부터 오늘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칠십이 년생, 칠십칠 년생 화요일, 칠십삼 년생, 칠십팔 년생 수요일, 칠십사 년생, 칠십구 년생, 뭐 육십사 년생, 육십구 년생, 팔십사 년생, 팔십구 년생 목요일, 그다음에 오공은 금요일에 살 수가 있고요. 일주일에 일 인당 두 매씩 정해진 요일에 살 수가 있고요. 주민등록증, 신분증을 반드시 지침을 하셔야 합니다. 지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되면 다시 두 개를 살 수가 있고요. 평일에 못 사신 분들은 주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대리 수령, 대신 구매해 줄 수 있는 사람의 범위도 넓어졌고요. 장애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천십 년을 포함해서 그 이후에 출생한 어린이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 이전 출생한 노인 및 장기 요양보험 수급자분들은 팔십 세 이상 대신 구매가 가능합니다. 필요 서류가 있습니다. 대신 주민등록증, 대리구매자 공인 신분증, 장기요양 인증서가 있어야 된다고 하고요. 주민등록 등본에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등본에 대신 구매하는 분이 아들이든 딸이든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분과 함께 병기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녀가 분가되어 있는 경우, 옆집에 우리 부모님이 사세요. 주민등록상에 같이 없어요. 그러면 이 자녀는 부모님의 마스크를 대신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생, 고등학생은 부모가 대리 사, 대신해서 살 수 없고요. 여권이나 주민등록 등본을 지참해서 직접 줄 서서 구매를 해야 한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김정희 교수님, 어, 대통령의 수정 지시로 대신 구매해 줄 수 있는 길은 열렸습니다만 이 경우가 좀 애매한 부분인 것 같아요. 팔십 세 이상 노인이지만 칠십구 세, 칠십팔 세 노인분들은 줄 서야 된다는 거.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했던 고령의 부모님이 계시는데 바로 옆집에 사시고 자녀분들이 바로 옆집에 살 경우는 주민등록등본에 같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대신 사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대통령의 지시로 해서 과거에 이제 며칠 전에 저희가 한, 우려했던 부분, 그러니까 어린아이들과 이제 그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거동이 불편하실 경우에 직접 약국을 방문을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의 지적사항에 대한 부분은 일정 부분 해소가 됐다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아직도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많이 안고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럼 칠십구 세, 칠십팔 세는 산술적인 나이가 적다라고 해서 거동이 뭐 자유롭냐, 뭐 이런 부분도 또 아닌 거고, 음.
어, 그리고 지금 부모들이 이제 아이들이 끝자리가 다를 경우에는 매일 또 약국을 가야 되는 불편함이 또 여전히 같이 공존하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이제 마스크를 사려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약국을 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약국을 갔는데 떨어졌다라고 그러면 또 다른 약국을 또 찾아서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 자꾸 불분명한 그런 판매처로 지정을 해놓다 보니까 이 애매모호함이 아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딱 명확하게 누구나 판단이 가능하고 접촉이 가능한 그런 판매처로 일원화를 하는 게 그게 일반적인 약국보다는 어떤 국가기관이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은 아직도 가지고 있고요.
예.
어, 뭐 이런 부분이 계속 쌓이게 되면 여전히 국민들의 어떤 불만은 계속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왜, 그러니까 대, 제가 보기에는 대만이 약국을 판매로 해가지고 약간 성공적인 사례가 있다라고 해서 그 모델을 따라가는 것 같은데 대만과 우리나라는 또 여러 부분 다른 부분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행정을 집행할 때 좀 고려를 많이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약국에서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마스크를 판매함으로써 일반적인 업무, 원래 본연의 업무에 굉장히 많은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종합적으로 잘 검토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듭니다.
예. 대리구매가 허용됐긴 했지만, 급선회됐긴 했지만 여전히 허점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예컨대 팔십일 년생 엄마, 이천십이 년생 딸이 있으면 월화 두 번을 가야 두 사람의 몫을 구매 가능하다. 대리로 구매하려 하더라도 나, 내가 해당하는 날짜에 가면 내 거밖에 못 사니까 대신 구매해줄 사람의 생년월일에 맞춰서 서류 들고 가야 구매하다는, 구매를 가능하다는 거죠. 또 마스크 구입 시 등본을 가져가야 하는 번거로움도 여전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사실 이런 부분들, 장희영 교수님, 대통령이 급하게 수정 지시했어요. 정책이 발표되고서 이 같은 문제점들이 갑자기 쏟아지니까 정부로서는 예측하지 못했다 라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된다는 사람도 많지만 대통령이 수정하라고 해서 수정이 됐지만 여전히 좀 불편함은 있군요.
아니, 지금 마스크 사태 터진 게 갑자기 터졌어요. 지금 하루 이틀 새에. 언제까지 혼란이 있고 갑자기 하려니까 어렵다라는 해명을 들어야 되는지, 이게 해명인지 변명인지를 우리가 진위 여부를 가려야 되는 이 상황이 온 것인지. 해명이면 다 받아들일 국민들이에요. 근데 변명이 길어지면 앞으로 나올 거에 대한 믿음도 없어질 뿐더러 저는 왜 이게 일반인들이 한마디씩 의견 내는 것만 해도 합리적이거나 굉장히 어, 조금 더 수월해질 것 같은 방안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해외 사례에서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이게 도대체 몇 살 저는 이렇게 나이 이거 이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주민등록증 가지고 무슨 뭐 관계 등본 이런 거 가지고 와서 자기 증명하라는 이거 자체도 지금 스마트폰 들고 다니는 이 세대에 맞나 생각도 들고요. 무엇보다도 약국에 약국이 물론 더 많으니까 주민자치센터나 이런 데보다는 많으니까 공급 물량이 많다면 약국에 배포하는 게 아주 효율적이죠.
음. 예.
근데 지금 줄 서야 되는 상황이고 아주 단순해요. 하루에 예를 들어 사백 개가 온다. 뭐 팔십 명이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만 기다리십시오 하고 미리 일일이 사람도 필요 없어요. 약국에 그냥 종이 한 장 붙여놔도 돼요. 오늘은 팔십 명까지밖에 못 받습니다. 그럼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알아서 아 나는 이제 끝났구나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 제가 그 부분 좀 취재를 해봤는데 그러니까 제가 취재한 건 아닙니다만 기자분 통해서 여쭤봤더니 받는 약국도 박스가 열릴 때까지 몇 개가 오는지 모른대요.
어. 예. 음.
질병관리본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그러니까 좀 이런 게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 년 살고 있는 이, 세, 이 시대에 마스크가 오늘 도착하기까지 몇 개가 도착할지도 모르고 나눠준다라는 것, 그리고 어디에는 뭐 몇백 개로 끝나고 어디는 몇천 개가 몰려가는데 불과 몇십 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는 약국거리, 이런 혼란을 줄 거라면 차라리 저도 그냥 주민자치센터를 다 집 그 구역별로 인구별로 나눠놓은 거잖아요. 가장 형평성 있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보건복지부 장관 이야기할 때 보건과 복지를 자꾸 나누셨는데 굳이 복지 쪽에 좀 능력이 있으시다면 이런 부분에서 노약자나 장애인이나 뭐 사실 이번에도 확진자들 중에 연세 드신 분들이 좀 더 그 치사율이 높잖아요. 이렇게 복지 분야를 할 수 있는 분들은 좀 복지에서 조금 차치를 해도 국민들이 그거 이해하시거든요. 그 숫자가 어마어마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뭔가 혼선을 줄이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아이들 학교 뭐 돌봄 뭐죠 어린이집 가지 마라 학교 가지 마라 해놓고 지금 당장 줄 서러 나올 엄마도 없어요. 애기 봐야 돼서. 그 상황에 두 번, 세 번 와야 되는 이게 누가, 저 누구 아이디어인지 저는 답, 예, 그러니까 정말 도와드리고 싶은데 답답해요. 많은 아이디어 나오고 있는데 이 중에 하나 가져가도 되실 것 같거든요.
아, 저, 저 말씀드릴게요.
예.